이름을 꼭 바꿔야 하는 유형과 이유. 이름을 바꾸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로 필요하고 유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개인적, 사회적, 법적 요인에 걸쳐 있으며 사주 명리학과 점술, 수비학에 대한 믿음까지 확장됩니다. 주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법적 요구사항.
성전환. 성전환을 겪는 개인은 자신의 성 정체성을 더 잘 반영하기 위해 이름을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법적, 사회적 전환에서 중요한 단계입니다.
2. 개인의 안전.
해로움으로부터의 보호, 학대적인 관계나 스토킹과 관련된 상황에서 탈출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신원을 보호하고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중요한 조치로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3. 문화적, 종교적 관행.
생활 속의 사건, 일부 문화권과 종교에서는 결혼, 개종, 기타 종교의식과 같은 인생의 중요한 사건에서 이름 변경이 일어나 인생의 새로운 단계나 종교, 관습 준수를 상징합니다.
4. 전문적인 발전.
편견 제거, 특정 이름에는 전문적인 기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편견이나 의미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름을 바꾸는 것은 잠재적인 차별을 없애고 취업 시장에서 기회 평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5. 가족 화합.
새로운 가족 구조 반영, 입양 또는 재혼의 경우 개인, 특히 어린이는 새로운 가족 구조를 반영하여 소속감과 단결감을 조성하기 위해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6. 단순화와 발음.
상호작용의 용이성, 철자나 발음이 어려운 이름은 좌절감과 오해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더 간단한 이름으로 변경하면 사회적, 직업적 상호작용이 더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7. 개인의 정체성과 표현.
자기 정체성에 맞추기, 개인은 자신의 정체성, 선호도에 더 잘 맞추기 위해 이름을 바꾸거나 더 이상 자신의 자아 감각에 공감하지 않는 출생 시 부여된 이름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8. 부정적인 연관성 피하기.
부정성으로부터의 분리, 일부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공유하는 부정적이거나 악명 높은 개인과 분리되거나 불쾌한 개인 역사와 거리를 두기 위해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9. 오류 수정.
법률 문서의 일관성. 공식 문서에 이름의 철자가 틀리거나 잘못 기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오류를 수정하려면 모든 법률 문서의 일관성을 보장하기 위한 공식적인 이름 변경 프로세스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10. 운세와 수비학.
이름의 힘에 대한 믿음. 일부 사람들은 이름이 자신의 운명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믿습니다. 다양한 문화권의 점성술과 수비학자, 사주 명리학자는 이름이 사람의 인생 경로, 행운, 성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그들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거나 재산을 늘리거나 성공, 건강, 행복을 가져온다고 믿는 수비학적 가치에 맞추기 위해 이름 변경을 제안할 수도 있습니다. 이름 변경은 때로 관료주의적인 것으로 간주되기도 하지만 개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정서적 안정, 법적 명확성 및 사회적 수용을 제공합니다. 운세와 수비학, 사주 명리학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름을 바꾸는 것은 조화롭고 번영하는 삶을 이루는데 중요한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